에, 에. 잠깐만. 이거.
아,
돌아다니다 좀 더우면 만화카페 갈래?
아, 오늘?
어, 구경하다가 좀 더워서 지친다 싶으면은. 어, 여기 누이 있어. 얼마야? 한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 만 구천 원? 어, 이거 귀엽다. 응. 어? 어? 아니. 야, 잠깐만, 이거 개꿀풍판 아니야?
비상 있어.
그니까.
근데 에프라인 존나 많잖아. 빨간 거 많고.
아, 좀 그렇긴 하네.
그냥 운이네. 파는 괜찮은데.
돈인지, 이거. 판 진짜 괜찮다. 이거 판다. 접시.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이것도 브이치로 아니야?
맞아.
아!
이거 반전 발현된 거.
원래 귀엽네.
어, 귀여워, 귀여워.
지러리.
어, 어, 캔마 있다.
응, 응. 오천오백 원.
응? 아, 근데 스티커 하나에 오천오백 원 좀 그래? 특히 있나?
응, 스가도 있어. 있지 않을까?
없을 리는 없어.
아, 여기 있다.
아! 아, 귀여워. 어, 야, 진짜 길다.
짧다.
그치? 그냥 존재만으로 길다. 아, 여기 구백 원이래.
아, 골라 골라 구백 원이야?
뭐가 없어 보이긴 한다.
우리 장르 없는데? 그냥.
어? 어, 뭐야. 도리변 일로 왔다.
마이크 너무 이쁜데?
어, 이쁜데? 얼마?
마우스패드 아니야?
맞아, 얼마야?
뒤에 있지 않아? 어, 안 써있는데. 아, 여기 있다. 어.
얼마야?
아.
와.
아, 이거 봐, 이거 봐.
어, 귀여운데? 아니, 눈이 너무, 너무 많은데? 아, 근데. 그니까. 드라켈이랑 미치아밖에 없어. 야, 미친.
어.
아, 미친. 앙큼해? 그러니까. 와, 오네모탄.
아, 이거 그거 아니에요?
아, 어! 그래.
신상품 아닌가요?
그래, 싼갑다. 어? 여기.
아니.
아, 좀, 근데 좀 누렇다.
아, 진짜 옛날 거 같아.
싸. 윈블에 여기 한 줌 있어. 뭐야? 이게 맞느냐?
또 있네? 아니, 여기.
심지어 개봉품도 십만 원.
그, 와.
너무 비싸.
아니, 무슨 편의점에 이게 있어? 가격도 삼천 원인데? 난 딸려 먹어야겠다.
나 믹스베리.
열어보자. 어, 저기 다 같이 꺼내줄래? 아니면? 뒤에 있다.
아, 오케이. 아, 잠깐만. 안에 거
아, 땡겨, 땡겨.
난리 났네.
오. <laughs> 어우, 잼민이. 어. 아, 어.
어, 잠깐만. 되는 일 되겠는데?
그거 누여서 잡으면 되지 않을까? 아!
어, 잠깐만.
어!
와! 삼천 원이에요.
잖아. 나 그냥 삼천 원 했어. 밑에, 밑에, 지금. 끌당하면 몇 번 끌어당기면 되겠는데?
오, 오, 어, 대가리, 대가리.
어, 아니, 아니, 아니. 몸, 몸 잡고 당겨, 그냥 계속.
뭐? 여기?
어, 입구랑 가깝게 해가지고. 조금만, 오른쪽으로. 어. 아! 대가리?
몸이라며.
미안. <laughs> 내가 미안. <laughs>
아, 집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끝난 거 아니야? 끝났다. 근데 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내려. 어, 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어, 어, 아. 아.
아이! 근데 안 되겠다, 이거. 안 잡겠지? 이렇게 누워서 잡으면.
한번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저 대가리 졸라 크네, 진짜로.
얘를, 아, 근데 다 구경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나 이런 못 뽑아. 아, 지랄.
아, 얘는 머리 절대 안 되는 것 같아.
아!
아니.
아니, 옆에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안 돼, 안 돼. 거기에 동요하지 마.
아, 그거 들어가야 되는데.
아. 어, 어. 아, 아.
아!
아! 진짜 속상하다. 우와! 칠천 원?
이걸 샀어야 됐네.
그니까 난 이걸 샀어야 됐네. 아, 캔마 역시 플러스 일이다. 음. 아, 다 플러스 일이네. 어. 어? 어, 희정아, 이거야! 아직도 남아있어.
더 사고 싶다고 그랬어.
어. 이거 사야겠다. 하나만 해볼까?
아, 이거?
오늘 랜덤하러 온 거긴 한데. 근데 이거 하나 골랐어.
난 이걸 해보죠.
좋아요. 봐봐. 여기서까지 신나면 대박이다.
기대가 안 나는데요. 좆됐다.
어땠어?
어, 진짜 좆됐어. 그 두 명 중 하나야. 어?
분홍색? 초록색. 아, 근데 초록색 그나마 낫지 않아? 아, 싫어. 여기서
일단은 내가 해줄게. <laughs>
여기서 분홍색 나오면 어떡해?
아, 아닌 것 같아. 어? 까만색? 설마 아니지? 어? 어떻게 나무를
나 호무손.
나무를 그래.
그래. 너, 나 안 볼게.
두 개 중 하나만 나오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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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파란색이라서 신인 줄 알았는데 마채키였네.
교환되지 않을까?
되지?
얘는 교환은 될 거야.
응. 이 사람 건 많이 봤어.
그림 이쁘다. 어, 아니, 어, 근데 그림 진짜 이쁘다. 어. 럭키 드로우 같은 거?
일 점 일 점 이
이렇게 해가. 이건 음료 내가 줄게. 뭐가 엄청 많은데?
구십칠 번 손님. 다 구했어. 아, 두 개 주네, 이렇게. 아, 렌티큘러다, 이거.
아,
맞네, 렌티큘러.
아, 그렇네. 한, 한 개당 하나씩 해가지고.
이게 존나 이뻤단 말이야.
오, 이쁘다. 어, 와.
나도 이건 사진과 영상 둘 다.
그치, 그치. 오, 야, 잠깐만, 저거 이거 캠패치 이쁘다. 저거 표정 썩어 있는 거.
이거, 이거?
어, 이거랑 이것도.
나도 저거 조금 해야겠다.
엄마?
와, 파샤 봐. 와. 저거, 저거 그거 아니야? 소고?
야, 진, 어, 존나 귀엽네.
어, 야, 오른쪽에 저거 칼.
맞아.
주시면 돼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하나, 둘,
아, 이게 바로 보여?
뒤집어서 하면 안 보여.
셋, 넷,
매니저가.
다섯.
어허, 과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어?
괜찮은 건가요?
랜덤
이거.
스티커랑 H 포토카드.
아, 응.
포토카드 두 개. 키는 캠배지인데 랜덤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캠배지 이쁘다.
오.
아, 근데 그림, 그림체가.
어, 근데 그림이 너무 예쁜데?
그니까, 그림이 너무 이뻐서. 그냥 예쁜데?
어, 이거 존나 예쁘다.
그니까.
두 개씩 주나 봐. 아, 이런 두 개라서 그런가?
아. 응.
괜찮네.
어, 이거 캠, 캠배지 진짜 예쁘다. 그림 개모크린다.
같이
네.
나도 두 번 해봐야겠어.
어?
어, 웨파 뭐지?
비, 캠배지다. 이? 아, 타월인데?
이거?
어. 어, 어, 어?
어? 뭐지? 이거 뭐야?
아크릴 스탠드.
따라가시면 돼요.
어, 네. 볼래?
어, 근데 이거 계좌 나왔다 사카모토.
그니까. 이거 작화도 잘 났어. 차라리 나 이거, 이게, 이,
아, 헤이스크 왜 나오는 거야?
아, 근데 이거는 사장님 손이야. 우리 손이 아니야.
그렇긴 해, 좀. 그냥 랜덤이야, 진짜.
진짜 랜덤이야.
어? 어? 색깔, 이 라인은 뭐야?
어? 나고모야?
내가 뭘 본 거 같은데.
너 그렇게 말하면 신이었어.
아!
왜?
언니 해봐.
일단 들고 있어봐. 아, 나 아닐 것 같은데?
아. 아.
나. 어?
신인데? 뭐야, 아니라며. 나 사카모토야.
어?
잘생긴 거.
오. 확대당했네. 아, 근데, 아, 크다.
어? 제발. 아, 캔배지네.
아, 키. 같은 엔딩 날 거.
제발.
너라도 성공해줘.
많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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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릴이다, 아크릴이다.
일단은,
일단, 일단은 한 건 했어.
아, 아.
오,
에.
제발, 나구모. 나구모. 오! <laughs> 너무 티나잖아, 알고 있는 거. 빨리 봐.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신이야? 헬스케어? 아, <laughs> 오늘 타로야?
아, 아, 이쁘긴 한데, 내게 아니야.
아, 예쁘긴 한데.
에. 아, 그래도 너가 사기상 많이 뽑았어. 나름.
뜯어보시면 돼요.
제발. 비. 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한 번 더 할 수 있어.
그냥 <laughs> 이것도 레전드.
아, 제발.
아, 아니, D를 뽑은 것도 레전드야.
겨우 뽑았는데.
설마.
케이스케.
아!
도깨비.
아.
아, 아, 아,
아.
일단 뽑으시면 돼요. 이거, 이거 꼭 챙겨가셔야 돼요.
아, 네.
잘 접어서 넣어드릴게요.
아, 아, D.
망했다.
아, 초록색인데?
느낌이 안 좋지.
초록색.
돈인 것 같고. 돈 아닌 메르엠 같아. 파란색? 아, 까만색이 레오리오 같은데? 이거 같 이거 돈 아니면 메르엠이야.
아!
아, 돈이야.
곤이야.
아, 이거 레오리오 같은데. 까만 거면.
아.
역시.
아.
얘 약간 항상 까만색으로 있더라고. 아, 버리려는 건 아닌데. 어, 블루로. 이거.
어, 어, 어.
근데 존나 작다.
그니까. 하나만 해볼까? 하나만 해봐야겠다. 이거다. 육천 원이야, 이거는.
어딨어? 와줘야죠.
귀여워. 전 이걸로 할게요.
이치고가 제일 좋지만
얘가 <laughs> 눈에 보였어.
얘도 좋고 얘도 아, 난 그냥 이렇게 뽑고 싶어.
나는 얘랑 얘랑. 아, 근데 진짜 다 괜찮은데, 이거는?
다 라인업 괜찮아.
어, 다 인기 많아.
다 인기 많은 애들이라.
그래, 나왔으면 좋겠는 거야.
<laughs> 난
<laughs> 나왔으면 좋겠는 거.
하나 해볼까?
어. 어?
왜?
아.
아! 풀셋이네.
아, 근데 이렇게까지 필요는 없는데?
얼만데?
삼만 오천 원.
어, 너 뽑았네. 언제 뽑았대?
아니, 눈에 하나 그냥 보이길래 걔 가져왔어.
가자.
가자.
이걸로 간다.
어? 나 얘다.
아!
나쁘지 않은데.
교환도 해봐야겠다.
다.
어? 나온 거 아니야?
어?
나왔어!
나왔어?
초록색이잖아! 와.
어!
아,
아, 아, 마, 맞아, 맞아!
아, 지린다.
지인다.
아니, 나 까만색이길래. 아, 나 이거 흰색인데 하고 봤더니 낙이야.
아, 아, 안 돼. 캠프로.
아니, 나 이 발을 봐버렸어. <laughs> 고양이 발.
응. 골라봤어. 얼마지, 근데?
왜?
그거?
아.
응. 이거.
아, 제발. 한 명만 안 나오면 돼.
아.
다 괜찮다.
예.
오히려 좋은데? 일단 검은 머리였거든?
이제 컷.
아.
응.
아! 일단 내가 똥 처리했어.
아, 나 봤어.
뭐야? 왔어? 아니다. 아, 오진 않았구나.
오긴 했어.
오! 잘 뽑았네.
약간 기대는 했지만
기대도 안 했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더 킹받아.
아, <laughs>
<laughs> 더 킹받아. 더 마음에 안 들어.
그냥 저기에 네 개가 좋은 라인업인 건데.
귀여워.